이런 겁니다. 뭐 쉽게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죠. 제가 1은 0보다 크다 라고 하는 것을 제 공리로 선택했다고 해볼게요. 이게 공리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만약 제가 2는 1보다 크다 라는 공리를 추가시키는 건 의미가 있을까요? 여기 이 처음에 있었던 이 공리에다가 양변에다가 똑같이 플러스 1씩을 시켜주면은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부등호 연결되면서 얘가 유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녀석이 있으면 이 녀석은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서로 이 둘은 독립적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만약에 이런 공리를 또 한번 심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i, 허수 i가 0보다 크다 라는 공리를 한번 또 선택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얘랑 얘는 서로 영향이 있을까요? 위의 녀석은 실수 체계에서 놀 거예요. 그쵸? 얘는 허수 체계에서 놀 거예요. 이 둘은 얘가 만들어 놓은 이제 이론이 쫙 이론이 만들어지겠죠. 이 공리로부터 그 수학 세계가 만들어지고 이 공리로부터 수학 세계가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이 두 수학 세계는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괜히 헷갈릴 수 있으려나? 하여튼간 대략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죠? 그래서 이 둘은 독립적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하나의 공리계로 한다고 쳐보죠. 뭐 이상엽 공리계야. 그랬었을 때 이 공리계를 더 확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얼마든지 더 공리를 더 추가시킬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뭐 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공리를 더 추가시킨다고 쳤을 때 그 추가시키는 공리는 뭐 2는 1보다 크다라는 이런 공리를 추가시켜봐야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 독립적인 또 하나의 공리를 추가시켜가지고 뭐 더 이론을 강하게 만들겠죠. 제가 이제 집합론 연강에서 말씀드렸던 연속체 가설이 참인 것도 아니고 거짓인 것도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의 진의는 뭐냐라면 이겁니다. 연속체 가설은요, ZFC랑 독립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ZFC에는 10개의 공리가 있었잖아요. 그 10개의 공리랑 이 연속체 가설이 독립적이라는 겁니다. 알고 보니까. 연속체 가설도 사실 하나의 명제지 않습니까? 임의의 초한기수 카파보다 크고 2의 카파 제곱보다는 작은 그러한 초한계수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명제잖아요. 그 명제가 10개의 공리와 서로 독립적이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 ZFC라는 체계 안에서는 이 연속체 가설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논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ZFC는 연속체 가설을 증명할 수도 반증할 수도 없다. 반증할 수 없다라는 것을 먼저 밝혔어요. 이게 1938년에 쿠르트 괴델이 밝혔죠. 이제 연속체 가설을 참인 것을 증명할 수 없다라는 것을 밝힌 사람은 폴 코헨. 이 공리적 집합론의 세계는요, 뭐 계속 시시각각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무궁무진하죠. 어떠한 공리를 껴넣느냐 빼느냐에 따라서 그 펼쳐질 수 있는 이론이 되게 무한하기 때문에 혹시 관심 가시는 분들은 그쪽 세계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거 되게 재밌을 거예요. 하시다 보면은 이런 공리를 넣어보면 어떨까? 어떠한 공리가 떠올랐다 치면은 그런 공리를 써먹는 혹은 이제 그런 공리랑 함의되는 그런 공리가 없었나라는 거를 살펴보는 사전 작업이 <laughs> 어려워요. 어려운 세계고요. 근데 이제 재밌다라는 거죠. 파도 파도 끝이 없는 세계다 보니까 하다 보면은 잖아요. 새로운 하나의 분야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건데 여러분 스스로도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되게 나름 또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